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라이버 3번 우드, 5번 우드를 유난히 그 초보자들이 슬라이스 때문에 그 문제가 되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에이밍 공식을 제가 제안을 해드립니다. 이거는 뭐 드라이버 3번 우드, 5번 우드를 잘 치시는 분은 관계가 없고요. 정악성 슬라이스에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안해 드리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우선 에이밍을 할 때 왼쪽 발 앞에 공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공을 기준으로 해서 스탠스를 대개 씁니다. 그럼 이렇게 썼을 때 어드레스를 하는데 이때 이제 그 헤드를 자기 스탠스의 그 중심 부분, 그러니까 그 자기가 이렇게 발을 벌려 섰을 때 공은 왼쪽 끝에 있고 그 스탠스의 중심 부분 방향으로 헤드의 그 상부 선을 약간 이렇게 그 방향으로 해서 정렬을 합니다. 그러면 좀 닫힌 듯이 보이겠죠. 한 20도에서 25도 정도 닫힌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정렬을 하고 스윙은 본인이 하는 스윙을 하시면 슬라이스는 없어집니다. 소위 말해서 우스갯소리로 악스 또는 약간의 드로우가 걸릴 수가 있는데, 지금 사진에 보는 것처럼 타겟 방향 대비 골프공 있고 헤드가 있는데 헤드의 정렬 방향이 스탠스의 가운데 부분 그쪽을 향해서 쓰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약간 원래 에이밍 하는 것보다 살짝 닫힌 스퀘어가 되기 때문에 공을 자신 있게 때리면 슬라이스는 안 나고 약간 드로우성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번 시도해 보시면 슬라이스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편한 에이밍 방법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타겟 방향을 보고 쓴 상태에서 헤드의 정렬선을 스탠스의 가운데 라인에다 맞추라는 겁니다. 그러면 슬라이스는 없어집니다. 한번 시도해 보시고 슬라이스 안 나면 좋아요, 구독 눌러 주십시오. 좋은 하루 되십시오. 투포인트입니다.